Previously on 옥시즌 낫 인클루디드. 이 맵의 소중한 자원 똥물을 모으는데 모두 성공한 귀농왕. 하지만 귀농왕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모래의 소중함. 똥물을 정화하는 데 쓰이는 모래가 고갈되면서 더 이상 깨끗한 물을 생산할 수 없게 된다. 헬 게이트가 활짝 열린 이 지하세계의 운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아, 마그마를 찾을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여기 산소 다, 다 나왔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 지금 여기 탐험 가능한 지역이잖아요? 여기 한번 가보자. 자, 새로운, 새로운 도전. 자, 이쪽으로 가자. 여기 너무 먼가 근데? 얘들아, 너무 머니? 파이프는 둘 중에 하나라서 액체 아니면 기체 하나라서 파이프로 진하게 해봤자 소용이 없지. <clears throat> 굳은 마그마 쓸 데 있나요? 아니, 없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여기도 끝이야. 아, 여기도 없네. 야, 취소해. 여기 없어 얘들아. 야, 오줌물이야 터트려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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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망한 거냐. 야, 터트리고 야, 오줌 축제 한번 가자. 야, 야, 가자 가자. 야, 보령 머드, 머드 축제처럼 어, 여기에 한번 이렇게 어, 푹 빠지는 거지. 자, 다 가, 다 가, 다 가. 자, 우리 이제, 이제 미래가 없다 얘들아. 다 내려가. 여긴 물이라서 안 되고. 여기, 여기, 여기. 자, 가자. 자, 여기, 여기 보이시죠? 끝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요거는 못 캐요. 요거 이백오십오라서 내구도가 이건 못 캐요. 이거는 세대 교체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높은 애들 다 죽이고 새로운 애들 받아요. 아, 다 죽이자고? 세대 교체하자고? 아, 여기 똥물 터졌다. 아, 좋아요. 똥물 터졌죠? 요거 다 터지면은 수조 꽉 차겠다. 여기. 어, 여기 꽉 차겠다. 자, 어, 똥물 떨어진다. 좋아, 괜찮아. 똥물이든 지금 좋은 물이든 전혀 상관없어. 우리는 우리는 이미 우리는 이미 깨끗한 물의 개념을 모두 잃은 지 오래야. 자, 됐어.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어, 창군이 오줌이 식지 않는 거 보면은 물온도 변하는 건 미구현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요걸로는 소용없는 것 같아요. 찜통 만들어봐야 어, 찜통 만들어서 지금 온도가 백 도가 넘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온도가, 여기 온도가 이백 도가 넘죠? 근데 어, 요, 요 물은 그대로. 물 온도는 그대로. 예. 물 온도는 아닙니다. 물 온도는 전혀 상관없네요. 아, 물이 끓지가 않아. 어.
자, 귀농왕 실험실. 그래도 망하는 김에 한 가지 실험은 했네요. 예. 뭔가 소득은 있었어. 이번에 첫 번째로 모래가 소중하다. 아껴 써라. 두 번째는 어, 물은 끓여도 이렇게 증발이 안 된다. 이거 한번 이거 연결해봐. 자, 똑같아요 이거. 이거 구순이로 해도. 자, 단열 타일 위에 있다고 그럴, 그럴 리가 있나요? 우리 이렇게 망해가고 있습니다. 신기하게 이래도 이래도 이게 돌아가 세상이. 그냥 똥물을 먹어요. 먹다 보면 괜찮아요. 아, 똥물 먹자야. 최후의 수단이다. 얘들아, 똥물 가자. 자, 우리를 똥물 한번 가보자. 똥물로 발전하고 똥물로 다 돌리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똥물을 잠깐만 여기서 끌고 와서 들어가라 똥물. 좋아, 됐어 됐어. 자, 전부 다 똥물로 삽시다. 좋아요. 자, 들어가라 똥물. 자, 이것도 이미 켜져 있네. 아, 이거 이것만 된 거구나. 자, 이거 고치고 이것도 고치고. 얘들아, 아, 왜 자꾸 부시고 다녀? 예, 부신 애들 다 죽여야겠다 이거. 어? 부신 애들 어딨어? 어? 부신 애들 어딨어? 너 부시는 애냐? 스탯 부미터 아니야. 다 내려놓고 살면 편하다고. 얘도 얘다 얘다. 루시드엘이다. 루시드엘하고 이리. 얘도 이리하고 루시드엘하고 얘도 보미터 강의. 이리 루시드엘 어 강의. 이리 루시드엘 강의. 그리고 됐어 됐어. 이렇게 세 명만. 자, 세 명만. 이거 레벨 구 됐어요. 자, 이거 구로 얘들아 빨리 가. 야, 급한 일이다. 광석 좀 캐와봐. 자, 광석 좀 캐와봐 얘들아. 급해. 자, 됐어. 야, 야, 이거 똥물로. 야, 이 똥물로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똥물로 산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자, 잘 돌아가요. 아, 똥물로 산소 지금 만들고 있어. 자, 산소 돌아갑니다. 자, 이거 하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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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좀만 기다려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치? 지금 닫어. 지금 닫어. 자, disable building. 자, 자 갑니다 애들. 자, 고치러. 자, 자, 염소 좀 쐬면서 일해. 자, 됐어 됐어. 지금이야. 자, 이제 닫을 준비해요. 자, 지금 닫어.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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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어. 그치? 됐다! 두 명 죽였다. 자, 문제야 둘 처리합니다. 좋아요. 자, 자, 문제야 둘 처리했어요 이제. 자, 보냅니다. 마-, 캐는 거 마지막까지 열심히 캐다 죽어. 자, 아, 불쌍해. 아, 아, 숨 막혀. 아, 근데 얘 왜 이렇게 안 죽어요? 그, 어, 됐다. 죽는다. 아, 아, 오줌 지렸어. 잠깐만, 얘 착한 애야? 루시드? 너 vomiter니? 아니다, destructive야. 안 돼, 안 돼. 얘 안 돼요. 자, destructive 안 돼요. 자, 완전 불쌍. 아, 저 보고 있지 말자. 아, 너무 잔인해요. 예. 자, 여기서 이거 이, 이 이산화탄소 마시고 숨 쉬고 사는데? 근데 이 염소 가득한 방에다가 놔뒀는데 죽질 않아요. 다 캐게 생겼어. 이러다가 살려주자. 그냥 불쌍해. 아, 살려주자고? 아, 또 이거 마음이 약해지는데 이거. 자, 어차피 배고파서 죽어요. 아, 죽을까? 죽으려나? 아, 이거, 이거 이제 못 간다. 표정 봐봐. 피가 달고 있습니다. 아, 이제 죽겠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그들은 좋은 광부였습니다. 아, 이제 여기 있는 산소도 다 썼구나. 이제 여기 마지막 남은 산소를 다 쉬었네요. 예. 자, 사이클 육십구. 자, 잘가 얘들아. 안녕. 으아, 됐어. 자, 이제 문 열어. 자, 문 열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땅굴 작업 시켜야 됩니다. 자, 한 명 더 남았어요, 아직. 자, 진짜 아우슈비츠야. <laughs> 기틀러다, 기틀. 됐어. 자, 이런, 어? 우리 집단 생존에 방해되는 이런 불순분자들은, 아! 아, 도망갔어요. 자, 그쵸? 자, 지금 닫어, 빨리. 자, 닫어. 됐어. 닫어. 자, 닫어. 문 닫어. 그치, 밖에서. 그치, 됐어요. 자, 쟤도 이제 곧 죽을 거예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샤워하는 거. 아, 이미 죽었네. 이미, 이미 자, 이렇게 셋 다 갔습니다. 여기 둘, 여기 셋. 자, 그래서 이제, 이제 애들이 우리 집을 부실 애들은 없어. 자, 아, 이거는 완전, 어, 마지막에 인간성을 다 포기하고, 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어, 우리가 깔끔 떨던 것, 어, 우리가 좀 좋게 살려던 것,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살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게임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laughs> 아, 다 내려놓고 그냥 뭐, 어? 똥물로 씻으면서, 어? 냄새나는 거 좀 참고, 어? 숨만 쉬면 되는 거지. 숨만 쉬면 고마워해야 되는 거지. 자, 이런 거 고치면서 고치고, 어, 똥간도 다 됐고, 뭐 일단 여기 우리 똥물을 가지고 얼마든지 살 수 있거든. 어? 화장실이랑 샤워실에 똥물 공급하죠. 이미 여기 똥물 들어와 있을걸? 아니네, 이거 내가 금지했네. 자, 똥물로 내리고, 변기를, 똥을 두고, 어? 변기를 내렸는데 그 변기가 <laughs> 다시 똥이 내려와서 <laughs> 다시 똥물이 내려와서 그 똥물을 치우고, 어? 그리고 다시 아, 극한의 오염까지 가는 거죠. 자, 자, 와, 이거 봐봐. 똥물 클래스 보소. 어? 야, 어, 맘, 맘껏 지려. 아, 내 레모네이드. <laughs> 아, 이렇게 하면은 살 수는 있네. 얼마든지. 예? 문제 없죠. 예. 얼마든지 살 수 있어. 자, 이제 요, 여기를 다 메쉬 타월, 타일로 바꿔줘, 여기를. 자, 메쉬 타일 갈 수 있지. 요거, 오, 우리 골드 아말감 맞네. 요거를 다 구멍 송송 뚫린 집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똥물이 고일 리도 없죠. 자, 수백 일 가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네요. 아, 근데 수백 일 가는 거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거 그냥, 그냥 지리면서 살면은 얼마든지 살 수 있네. 뭐 백 일이고 오백 일이건 뭐, 어, 천 일이건. 어떻게 산소만 놔주면 살잖아. 산소랑 식량만 있으면. 근데 문제 이제 식량이 떨어져서 죽겠네요. 이제는. 백 일은 살겠다. 백 일은. 자, 식량은 지는 영양, 영양바로 대체하자고? 아, 그것도 이 따뜻 깨끗한 물만 되는 거 아니야? 똥물로도 되나? 그래, 이제 아, 식량 요거 지능 머시바로 대체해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치워봐. 이거, 이거 머시바로 해봐. 머시바로 될 것 같은데? 머시바 해봐. 자, 자, 지능 머시바 뽑아봐. 어, 뽑네. 어, 지능 머시바 되네. 에이, 똥물로 돼요. 똥물로. 아, 됐어. 야, 똥물 먹고 살면은 이게 다 식량인 거 아니야, 이게. 이거. 야, 우리 안 죽어. 우리는 똥물로, 어, 샤워하고, 똥물로 물 내리고, 똥물로 밥 먹고, 똥물로 산소 만들고. 안 죽는 거 아니야. 똥물로, 그리고 이걸로 이거 쳇바퀴 돌리고. 야, 이 와중에 바둥이 봐봐. <laughs> 바둥이 스프 스트레스 영 퍼센트야. 어? 평소에 나는 이렇게 사는 거죠. 이분은. 이분 레벨이 십팔인데 평소에 이렇게 사는 거야. 어? 나는 너무 익숙한 거지. 이렇게 똥물 속에서 사는 게 하도 지저분하고 안 씻어가지고. <laughs> 자, 오늘 진짜 오래 하신 듯. 아, 오늘 오랜만에 오래 달렸네요. 예, 여기까지 합시다. 뭐 더 오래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어, 이렇게 결국에는 모든 것이 오염된 채로 망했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자.